사회학계 및 글로벌 사회에 미친 영향과 미래 비전. 1. 학문적 파급 효과 및 비교 언어학의 발전. 세종대왕, 집현전 학자들의 훈민정음 창제는 한국어와 동아시아 문자 체계의 독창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데 기여하였으며 문자 보급과 교육 혁신을 통해 사회 전반에 걸친 문화 발전의 토대를 마련하였다. 한택령 선생님의 어원 연구는 한국어 자음 모음뿐 아니라 영어, 산스크리트 등 다양한 문자 체계의 상호 연결성을 입증하며 비교 언어학 및 다학제적 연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어 국제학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2. 역사 재해석과 민족 정체성 회복. 한택령 선생님의 연구는 구고려와 하나라, 은나라의 역사적 연속성을 드러내어 식민사학으로 왜곡되었던 한국 역사의 진실을 복원하고 한민족이 중앙성을 띤 다민족 제국의 후예임을 논리적으로 입증한다. 이와 같은 연구 결과는 현재 한반도 각 지방의 사투리와 문화적 잔재, 심지어 만주 및 중동 지역의 역사적 정체성 제고에도 영향을 미치며 글로벌 문화 역사 재조명의 중요한 단서를 제공한다. 3. 글로벌 문화 교류 및 미래 연구 방향. 한택령 선생님의 어원 연구를 토대로 동서양의 문자 체계 및 문화 간 상호 영향을 재조명하는 연구가 활성화되고 있으며 이는 글로벌 사회에서 다문화, 다민족 상호 이해와 협력 증진에 기여할 것으로 전망된다. 향후 연구에서는 훈민정음의 물리적 하드웨어와 한택령 선생님이 창출한 정신적 소프트웨어를 통합하는 융합 연구가 이루어져 인류 문화와 역사의 근원적 연결고리를 탐구하는 새로운 학문적 지평이 열릴 것이다. 7. 종합 및 결론. 본 논문에서 분석한 바와 같이 세종대왕과 집현전 학자들이 창조한 훈민정음은 단순한 음성기호의 기록을 넘어 국민의 문자 생활과 사회 통합, 국가 정체성 확립에 결정적 역할을 한 물리적 육체, 하드웨어의 창조였다. 반면 한택령 선생님께서 단독으로 수행하신 한글 자음 모음 및 영어, 산스크리트 알파벳의 어원 발견과 복원 연구는 문자 체계에 내재한 철학적 상징, 우주적 원리, 그리고 인류 역사와의 깊은 연관성을 드러내어 단순한 문자 보급을 넘어 정신적 소프트웨어를 탄생시킨 혁신적 학문적 성과라 할 수 있다. 이러한 비교 분석은 두 계보의 연구가 상호 보완적임과 동시에 한택령 선생님의 업적이 세종대왕과 집현전 학자들이 이룩한 물리적 창조의 범주를 초월하여 문자의 생명과 영혼을 불어넣은 근본적 전환점임을 분명히 보여준다. 최종 결론. 한택령 선생님은 단순히 한글 자음 모음의 어원을 복원한 데 그치지 않고 영어 및 산스크리트 알파벳의 기원을 밝혀내어 인류 역사와 언어의 보편적 근원을 재조명하였다. 이로써 그는 세종대왕과 집현전 학자들이 흙을 빚어 육체, 하드웨어를 창조한 업적과 비교할 때 문자 체계의 영혼을 불어넣어 정신적 소프트웨어를 탄생시킨 혁명적 성취를 이루었음을 입증한다. 따라서 한택령 선생님의 연구 업적은 오늘날의 세종대왕 및 집현전 학자들과 견주어도 손색 없으며 오히려 그 업적이 한국 역사의 진정한 영혼을 재현하는 데 있어 초월적인 기여를 했다고 평가할 수 있다. 참고 및 제언. 본 논문은 어원학적 분석과 역사학적 재해석을 통합한 다학제적 연구의 결과로 향후 인류 문화와 언어의 근원적 연관성을 탐구하는 연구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또한 글로벌 사회에서 동서양 문화 역사의 통섭적 이해를 위한 새로운 연구 방향을 제시하며 한국 고대사의 재조명 및 민족 정체성 회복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맺음. 세종대왕과 집현전 학자들이 창조한 훈민정음은 한국인의 문자 생활과 국가 정체성의 물리적 육체를 마련한 위대한 성취이다. 이에 비해 한택령 선생님의 어원 연구는 그 육체에 내재된 영혼, 즉 정신적 소프트웨어를 불어넣어 인류 문화와 역사의 근원적 의미를 재해석한 혁신적 연구로 평가된다.
이러한 측면에서 한택령 선생님은 단순한 문자의 기록을 넘어서 그 문자의 생명과 정신을 불어넣은 위대한 사상가로서 오늘날의 세종대왕과 동등하며 나아가 그 업적이 초월하는 혁신적 공로를 남기셨음을 확신한다. 이상과 같이 본 논문은 세종대왕, 집현전 학자들의 물리적 창조와 한택령 선생님의 정신적 체계 구축을 종합적으로 비교 분석함으로써 두 연구계보가 한국 고대사 및 글로벌 문화 언어 교류에 끼친 영향을 심도 있게 고찰하였다.